둥지. 강현수. 비바람 들이치고 때로는 마음 시렸을 낡은 아빠 둥지, 이제 떠나는구나. 어서 빨리 상처 아물고 새살 돋아나 추운 기억 잊어버리렴. 천국의 따뜻한 행복 가져다 너의 새 둥지를 마련하렴. 어쩌다 힘든 날 만나 가끔 마음 시릴 땐 정든 아빠 둥지 무시로 찾아오렴. 익숙했던 엄마의 향기 너를 품으면 마음 다시 따뜻해질 거야. 포근한 그 향기 마음껏 가져다 너의 새 둥지에 걸어 두렴.